저도 노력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이재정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예, 교섭단체 협의에 따라 마지막으로 주호영 대표에게 삼십 분간 토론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주호영 대표 나와서 토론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야 간 합의사항이라는 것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존경하는 박병석 국회의장님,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국민의힘 원내대표 주호영 의원입니다. 야당이 필리버스터를 신청해서 발언 시간을 삼십 분 얻는데 이렇게 힘든 필리버스터를 할지 말지 제가 참으로 참담스럽습니다. 민주당 의원 여러분, 백팔십 석의 힘으로 무슨 법이든 밀어붙이고 시간 지나면 통과되고 하니까 속이 시원하십니까? 이제 대한민국 국회, 대한민국 모두 여러분들 손아귀에 들어온 것처럼 그렇게 의기양양하십니까? 말씀 좀 들어주십시오. 말씀 좀 들어주십시오. 저는 십칠 년째 이 참 복잡한 의정단상에 서지만은 이렇게 국회가 혼란스럽고 의정 질서가 깨지고 의회 민주주의가 깨진 건 처음으로 경험하고 있습니다. 국민들이 사월 십오일 여러분들에게 백팔십 석 준 것은 여러분들이 뭐든지 하고 싶은 거 다 하라고 준 건 결코 아닐 겁니다. 그리고 말끝마다 국회 선진화법을 이야기하시는데 국회 선진화법이 싸우지 말고 합의해서 처리하라고 만든 법이지 이렇게 일방적으로 하라고 만든 법 아닙니다. 안건조정회의에 붙여서 여야 동수로 해서 구십 일간 논의하고 그것이 안 되면 다시 논의하는 구조를 지금의 군소정당을 모두 야당으로 취급해서 야당, 여당 측 의원을 거기에 넣어서 사 대 이로 삼십 분 만에 두드리고 하는 이걸 하라고 국회 선진화법 만들고 국민들이 여러분 백팔십 석 준 거 아닙니다. 여러분들 오늘 여기서 여러분들이 하고자 하는 법 다 통과시키고 나가면서 정말 마음이 개운합니까? 이것이 대한민국과 국민을 위해서 제대로 했다고 여러분 쾌재를 부르면서 나가시겠습니까?
저는 법조인 출신의 문재인 대통령이 법치주의 파괴를 방관하고 있고 법조인 출신 의원들이 법치 파괴에 앞장, 앞장서는 이 현실에 참으로 참개와 분노를 느끼고 있습니다. 우리는 국민들로부터 표를 받아서 국민을 대표하고 있지만은 사 년 짧게 지나갑니다. 우리가 지금 무엇 했는지는 역사가 기록하고 역사가 기억할 것입니다. 좀 들어보세요. 권력을 잡았을 때는 무서운 게 없습니다. 오년월에 호박동굴 뻗어갈 때는 언제든지 뻗어갈 것 같아요. 서리 내리고 나면 지금 줄기 뻗은 호박줄 어디 있습니까? 우리도 다 집권해보고 집권 말기에 어떻게 되는지 다 겪어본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탄핵에서 잡은 정권 아닙니까? 그 다음에 여러분 촛불 촛불 이야기합니다. 그 추운 겨울에 광화문에 나왔던 촛불 국민들이 여러분들 이렇게 하라고 정권 줬습니까? 촛불 정신은 공정과 민주와 자유 아닙니까? 그러면 좀 제대로 하셔야죠. 응? 여러분, 지금 대한민국이 정상적이고 제대로 되고 있다고 보십니까? 우리는 지금 혼돈과 광기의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조금만 시간이 지나면 역사가 평가할 겁니다. 지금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제가 지금 시간을 삼십 분밖에 안 줘서 할 말 다 못하고 요약만 하겠습니다. 지금 우리나라 민주주의 법치주의 어떻게 돼 있습니까? 민주주의의 가장 핵심적인 요체는 독립된 사법부의 존재입니다. 지금 우리나라 사법부 구성 어떻게 돼 있습니까? 법원 보십시오. 법원, 대법원 보십시오. 응? 헌법재판소 보십시오. 여섯 명이 위원해야 위원이 되는데 지금 이 표에 보시면 전부 코드 맞는 사람 다 들어가서 이제 위헌, 위헌 판결 나지 않게 돼 있습니다. 지금 내일 윤석열 검찰총장에 대한 징계가 열립니다. 저는 대한민국 천재 이런 징계 처음 봤어요. 사유도 안 되는 데다가 온갖 억지 사유를 다 만들어서 검사의 구십구 퍼센트가 징계 잘못됐다 그러고, 전직 검사장들, 감찰위원회, 법원 모두 잘못됐다는 이것을 정권 잡았다고 인사권 가지고 있는 법무부 장관들 가지고 있다고 이렇게 마구잡이로 백주대낮에 국민들이 보고 있는데 이런 난리를 치고 있습니다. 징계위원회 구성은 더 한심합니다. 여러분, 부하가 상관을 징계하는 징계위원회 보셨습니까? 대검부장이 검찰총장 징계하는 이런 위원회 여러분 보셨습니까?
전부 관계되는 사람이 들어간 이런 징계위원회. 여러분, 우리가 아무리 정치가 권력투쟁이라고 하지만은 기본으로 지켜야 될 룰은 지키고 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왜 이렇게 어? 검찰총장 이렇게 핍박하고 정권 비리 수사했던 검사들 전부 인사하고 내치고 이렇게 하느냐? 여러분, 블랙리스트 만들었다고 적폐라고 전 정권 사람들 잡아 넣어놓고 그거 하는 중에도 이 정권도 블랙리스트 만들었어요. 청와대 기후환경비서관과 환경부 장관이 블랙리스트 만들었다 그래서 영장 청구됐다가 지금 재판받고 있지 않습니까? 그 수사한 동부지검장, 부장 다 사표 내고 다 그만뒀습니다. 울산시장 선거관여 사건, 대통령 삼십 년 친구 만들기 위해서 청와대 여덟 개 부서가 선거에 개입했다고 기소돼 있습니다. 여러분, 청와대 여덟 개 부서를 움직일 수 있는 사람 누구 있습니까? 두 사람밖에 없는 거 아닙니까? 사 일오 총선 끝나면 그 위선 수사가 한다고 했는데 지금 어떻게 됐습니까? 월성원전 일 호기, 여러분, 대통령 공약이고 통치행위에 대해서 시비한다, 도전한다 얼마나 이야기했습니까? 여러분, 대통령 통치행위가 우리나라에 어디 있습니까? 모두 법안에 다 들어가는 것이지. 대통령 공약이면 수사 못합니까? 그러면 자원외교하고 사대강은 왜 수사했습니까? 정책 자체 잘못됐다 안 됐다를 처벌하는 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그 정책을 변경하는데 불법이나 위법이 있으면 처벌받아야죠. 심야에, 심야에 과장이 관공서에 들어가서 문서 사백사십사 개 지웠습니다. 이거 제한됩니까? 처벌하지 말아야 됩니까? 그 문서 안에 뭐가 들어있습니까? 높은 사람이 관계되어 있다고 적혀 있어서 지운 겁니까? 북한에 원전 지어주겠다 한 게 들어있어서 지운 겁니까? 이거 처벌하지 말자고요? 아니, 처벌해야, 처벌해야죠. 그런데 이거 수사하는 사람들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곧 다 쫓겨날 거라 그래요. 정권의 부정비리와 관계 있는 수사를 하는 사람은 전부 인사로 내치고, 응? 정진웅 광주지검 차장, 소위 권한유착 사건 수사한다고 육탄 돌격해서 검사장 휴대폰 뺐고 기소되고 징계 회부되고 했는데도 아직 제대로 복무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최소한 공정, 공정했으면 공정은 지켜야 될 것 아닙니까? 기소되면 직무정지인데 내 편인 정진웅은 그대로 일하게 하고 나머지는 요만한 흠도 찾아서 전부 내치고 처벌하고, 이게 민주국가고 법치주의입니까? 여러분, 우리 국민들이 바보인 것 같아요? 이거 보고 있는, 있, 있는 줄 압니까?
권력요. 저는 한 번은 권력 가까이 있어봤고 한 번은 권력 안에 있으면서 찬바람도 씌워봤지만은 지금 남은 임기 일 년 육 개월 얼마 안 가면 지나갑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탄탄하게 공수처 만들고 이렇게 해서 이 정권 지켜질 것 같지만은요, 시간을 이기는 장사가 없어요. 민심을 이기는 장사가 없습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이런 것을 징계를 하기 위해서 하는 이런 일들 자체가 전부 되짚어보면 전부 처벌받, 처벌받고 기소 재판받아야 될 사안들이에요. 여러분, 그 힘으로 이 정권이 지켜질 것 같습니까? 응? 그 다음에 아, 네, 이야기할게요. 대법원이 이재명 경기지사에 관해서 칠 대 오로 무죄 판결했습니다. 여러분 아시다시피 대법관 열세 명입니다. 한 분은 아예 기피를 했어요. 재판받는데 대법관 한 분이 친분이 있어서 기피하는 재판도 옳은 재판은 아닙니다. 대법원장은 합의 과정에 마지막에 다수 의견에 들어가게 돼 있습니다. 그러면 대법원장 빼면 육 대 오입니다. 한 분이 오에 가담하면 뒤집히는 겁니다. 여러분, 이 재판 거짓말도 적극적 거짓말이 있고 소극적 거짓말이 있고 이거 구분 언제부터 했습니까? 이 이재명 지사 재판에 정치적 고려가 없었다고 할 수 있습니까? 은수미 성남시장 재판, 검찰이 무슨 항소 잘못했다고 직위 날아갈 유죄를 대법원에 뒤집혀서 다시 업무 복귀하게 했습니다. 여러분, 야당이나 딴, 의, 딴 시장이 이랬다면 이런 판결 하겠습니까? 응? 드루킹 사건 보십시오. 김성태 의원이 단식으로 특검 받아내기 전에 경찰이 얼마나 수사 지연하고 은폐 시간 주고 했습니까? 여러분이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제가 이거 준비한 거 내일 전부 국민들에게 다 올리겠습니다. 시간 삼십 분밖에 안 되는 거. 우리는 대한민국의 국회의원들입니다. 대통령의 부하가 아닙니다. 같은 정당 소속이어도 헌법상 의무가 훨씬 앞서는 사람들입니다. 한국 정치가 사류에서 최소한 일, 이류로 되려면 우리 의원 한 사람 한 사람이 모두 헌법기관이라는 자각을 가지고 우리 소신대로 결정해야지, 청와대 권력이 무서워서 시키는데도 반대 목소리 하나 내지 못하고 일사불란하게 하는 이게 무슨 민주주의입니까? 응?
대북 전단금지법. 여러분, 우선 우리 태영호 의원과 윤두현 의원이 자세히 말했으니까 법리적인 문제를 제가 다시 길게 반복하지는 않겠습니다. 절차상의 하자가 있고 헌법상 표현의 자유 침해 소지가 있는, 위헌 소지가 있는 법률입니다. 그거 다 치고라도 김여정이 이런 법 만들어라고 하자 말자 만드는 건 대한민국 국회 자존심 아닙니까? 예? 자존심 아닙니까? 응? 아니, 김여정이 남북연락사무소 폭파에도 말 한마디 하지 못하고 우리 해수부 공무원이 사살당하고 소각돼도 말 한마디 하지 못하고 김여정이 이런 거 만들어라 하니까 즉각 만들어내는, 여러분, 대한민국 국회 자존심을 지켜야 될 거 아닙니까? 응? 문재인 정권에 대한 국민의 신뢰는 바닥이 났습니다. 윤석열 검찰총장 사퇴 공작, 공수처 출범이 검찰개혁이라는 정권의 강변을 믿는 국민은 이제 없습니다. 지금 문재인 정권은 민주주의라는 이름으로 민주주의를 파괴하고 있습니다. 사자 신중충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사자가 죽으면 무서워서 딴 짐승은 못 오는데 사자 몸 안에서 먼저 구더기가 생긴다는 뜻입니다. 법조인 출신 문재인 대통령, 더구나 인권 변호사 하셨다는 문재인 대통령, 젊은 법조인 출신 의원들이 앞장서서 법조인의 양심을 지키지 않고 법 논리를 왜곡하고 법치주의 파괴에 앞장서고 있는 현실이 정말 슬픕니다. 역사는 이를 아마 기록해 놓을 것입니다. 여러분, 고함 질러도 좋습니다. 하늘에 죄를 지으면 빌 곳이 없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돌아가셔서 한 번만 곰곰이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들이 지금 무슨 일을 지금까지 하셨는지. 집권당은 어제 한 말을 오늘 바꾸고 있습니다. 백팔십 석이라는 의석을 의회 독재를 허용한 요술방망이로 여기고 있습니다. 박원순 서울시장, 오거돈 부산시장의 성범죄로 보궐선거가 열리게 되자 문재인 대통령이 만든 당헌을 전당원 투표라는 이름을 빌어서 뒤집었습니다. 지난해 정기국회에서 공수처법을 불법 탈법으로 처리하면서 야당에게 공수처장 비토권이 있는 만큼 공수처의 정치적 중립성은 확실히 보장된다고 이야기했습니다. 심지어 이전 의원의 원내대표는 이 자리에서 야당이 추천하는 공수처장을 받겠다고까지 말씀하셨습니다. 자신들의 혓바닥처럼 움직일 수 있는 공수처장을 임명하기 위해서 시행도 하지 않은 공수처법을 며칠 전에 강행했습니다. 우리 당의 필리버스터를 무제한 보장하겠다는 말도 며칠 만에 뒤집어졌습니다.
민주당은 패스트트랙이라는 불법 편법으로 이천십구 년 정기국회를 아수라장으로 만들었습니다. 그 전투 끝에 연동형 비례대표제라는 엉터리 선거제도, 공수처를 손에 넣었습니다. 이번 정기국회에서는 야당의 공수처장 선출권을 빼앗는 개정안을 처리했습니다. 청와대와 민주당은 대통령과 정권을 보위할 창과 방패를 모두 확보했다고 환호작약할 줄 모릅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새로운 민주주의가 시작됐다고 합니다. 하지만 청와대와 집권 여당은 지금 의석과 권력에 취해서 자신들이 어디에 있는지 모르고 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과 민주당에게 진심으로 충고합니다. 초심으로 돌아가십시오. 그 초심은 문 대통령이 심혈을 기울여 만들고 국민들에게 웅변으로 호소했던 대통령 취임사에 그대로 담겨 있습니다. 그 취임사에는 문재인 대통령에게 바랐던 우리 국민들의 열망도 그대로 담겨 있습니다. 문 대통령은 이렇게 약속했습니다. 낮은 자세로 일하겠습니다. 국민과 눈높이를 맞추는 대통령이 되겠습니다. 문재인 정부는 현직 대통령의 탄핵과 구속이라는 초유의 사태 이후에 등장했습니다. 정치인 문재인은 박근혜 대통령을 몰아내는 제일 앞자리에 서서 주먹을 흔들며 박근혜 탄핵을 외쳤습니다. 문 대통령은 자신의 손에 피를 묻히고 대통령 자리에 올랐습니다. 국민들의 열망은 하나였습니다. 국민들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여 달라. 관저에 스스로 유폐되는 권위주의 대통령은 되지 말아달라. 박근혜 정부보다 좀 더 나은 정부를 운영해 달라는 것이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국민들의 이 간절한 기대와 열망을 짓밟았습니다. 이제 국민들은 서서히 알고 심판하기 시작했습니다. 육십 퍼센트 이상이 넘어서는 대다수의 국민들이 대통령에 대한 지지를 철회하고 있습니다. 대통령의 국정수행 지지도가 삼십 퍼센트대로 떨어지면 대통령이 국정을 수행할 동력은 확보할 수 없습니다. 이전 모든 대통령들이 갔던 길입니다. 팔십 퍼센트라는 국민적 지지 속에서 출범한 대통령이 이제 국민들의 경멸 대상으로 전락하게 됩니다. 불행한 일이지만은 문재인 대통령도 예외가 될 수 없습니다. 제 눈에는 이 정부가 가고 있는 터널의 끝이 보입니다. 대통령은 취임사에서도 이렇게 약속했습니다. 광화문 시대 대통령이 되어서 국민과 가까운 곳에 있겠습니다. 따뜻한 대통령, 친구 같은 대통령이 되겠습니다. 군림하고 통치하는 대통령이 아니라 대화하고 소통하는 대통령이 되겠습니다.
하지만 문재인 대통령은 이전의 대통령과 하나도 다르지 않고 오히려 더하면 더한 최고 권력자, 제왕적 대통령이 되고 말았습니다. 야당 원내대표로서 지켜본 문 대통령은 서민 대통령이라기보다는 마키아벨리스트에 가까운 정치인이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전임 대통령들보다 얼마나 유능한 대통령이 될지는 모르겠지만은 좀 더 다정하고 이웃 같은 대통령은 될 수 있었을 것이라는 이런 국민들의 기대를 짓밟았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이렇게 약속했습니다. 불가능한 일은 하겠다고 큰소리 치지 않겠습니다. 잘못한 일은 잘못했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거짓으로 여론을 덮지 않겠습니다. 공정한 대통령이 되겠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제발 공정한 대통령이 되어달라는 국민의 기대를 저버렸습니다. 패거리 문화, 진영 문화, 우리끼리 문화가 청와대와 집권 세력을 움직이고 있습니다. 국민들 눈앞에 매일매일 펼쳐지는 광경입니다. 대통령을 사석에서 형님이라고 부른다는 사람은 아무리 죄를 저질러도 감찰이 중단되고 민주당 수석 전문위원으로 부산경제부시장으로 영전을 거듭했습니다. 권력 비리만 들추면 검찰총장이든 검사장이든 야차같이 달려들어 쫓아내고 괴롭혔습니다. 대통령의 오랜 친구라는 송철호 울서부정 사건, 대통령의 왼팔과 오른팔을 함께한다는 김경수 경남지사 드루킹 사건, 경찰은 감추고 검찰 수사는 지지부진하고 사법부는 내 편 유죄, 네 편, 네 편 유죄, 내 편 무죄입니다. 문재인 대통령, 당신이 약속한 공정한 나라가 이런 나라입니까? 한 칼럼니스트 오늘 신문 논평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누구든 권력을 잡으면 독재 유혹으로 빠진다. 민주적으로 집권한 정권들이 법적 장치를 이용해 민주주의를 후퇴시키고 있다. 잠재적인 독재자를 감별할 수 있는 네 가지 징후가 있다. 첫째, 언론의 자유를 포함하여 반대자의 기본권을 억압하려 드는가? 경쟁자의 존재를 부정하는가? 폭력을 용인하거나 조장하는가? 말과 행동으로 민주주의 규범을 거부하는가? 국민의 신뢰가 없으면 나라는 존재할 수 없습니다. 대통령의 힘은 국회 의석에서 나오는 것이 아닙니다. 민심은 배를 띄우기도 하지만은 하루아침에 배를 뒤집기도 합니다. 대통령 퇴임 후의 안전은 청와대 경호실이 보장해 주는 것이 아니라 국민의 신뢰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저는 문재인 대통령과 민주당이 또 하나의 실패한 대통령과 정권이 되지 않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대통령의 불행이 되풀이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정권의 폭정을 저지하기 위한 필리버스터도 숫자의 힘에 밀려서 우리는 입을 봉쇄당할 그런 지경에 있습니다. 여당의 폭주를 규탄하는 우리의 절규도 이제 마지막 시간입니다. 국민 여러분, 대한민국은 지금 절체절명의 위기에 있습니다. 안보위기, 경제위기, 코로나 위기, 신뢰위기, 온갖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국가 흥망은 필부도 유책이라 그랬습니다. 나라를 정치인만 지키는 것이 아닙니다. 이제는 국민 여러분들이 우리나라가 어떤 상황에 처해 있는지를 보시고 모두 눈을 부릅뜨고 아닌 것은 아니요, 반대하는 것은 반대하고 나서셔야 합니다. 여러분, 어떻게 만든 나라입니까? 목숨 바쳐 피땀 흘려 만든 나라입니다. 우리 조상들은, 선배들은 피땀 흘려 만들고도 이런 흠 저런 흠 있다고 모두 비판받고 공격받는 그런 상황에 있습니다. 어제 코로나 확진자가 천 명을 넘어섰습니다. K방역이라고 얼마나 자랑해왔습니까? 이제는 어디 가서 K방역 잘못 말하면 실패한 방역의 대명사가 될 것입니다. 방역, 병상, 백신, 의료진, 이것이 코로나를 퇴치하기 위한 네 가지 아닙니까? 백신, 딴 나라들 지금 접종하고 있는데 우리는 언제 접종하는 것입니까? 야당이 그렇게 백신 확보 이야기를 하고 예산을 추경에도 삼천억, 본 예산에 구천억 야당이 주장해서 넣었습니다. 백신 빨리 구해서 국민들에게 언제 접종한다고 말씀하십시오. 대구 코로나 창궐하고 난 뒤에 병상 확보가 시급하다고 해서 얼마나 외쳤습니까? 지금 서울에 병상 확보 얼마나 해놓고 있습니까? 그 다음에 의료진, 지난번 대구에 파견됐던 의료진들에 대한 위로금도 아직 전달받지 않았다, 전달받지 못했다고 어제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 다음에 의료진들의 피로도가 지금 극에 달해 있는데 열심히 활약해야 될 인턴들 이천 수백 명 의사 국가고시 안 쳐서 배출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정권이 집권한 사람들이 속 좁게 갈고 어디 보자 오기 부려서 안 됩니다. 국민들에게 필요한 일이 있으면 수모를 참고라도 해야죠. 의사 이천 명 넘으면 지금 우리나라 코로나, 코로나 대치에 얼마나 도움이 되겠습니까? 여러분, 국민들이 다 보고 판단하실 것입니다. 여러분, 제발 의석 백팔십 석 가지면요, 좀 유능하게 좀 잘하십시오. 여러분, 지금 잘하고 있다고 국민들에게 이야기할까요? 아주 잘하고 있습니까?
우리는 어차피 다음에 국민의 선택을 받지 못하면 사라집니다. 몇 선 하더라도 우리는 대한민국의 역사에 우리가 의원할 때 뭐를 했다는 걸 남기고 가는 수밖에 없습니다. 이제 제발 좀 진영 논리 그만두고 이념 사로잡힌 정책 그만두고 제대로 된 정책 가지고 대한민국 제대로 세워가셔야 됩니다. 이렇게 야당의 입을 틀어막고 일방통행한다고 장기 집권이 되고 유지될 것 같습니까? 우리나라 어떻게 이룩한 나라입니까? 일제에서 독립하고 육이오 거쳐서 중동 가고 월남전 가고 독일 가서 이렇게 세운 나라 아닙니까? 지금 문재인 대통령이 박근혜보다 훨씬 못했다는 대학생들 못 보셨습니까? 응? 언제든지 정권이 망할 때는 맹종자들이 있어요. 맹종자들이. 맹종자들 때문에 망합니다. 그 맹종자들은 정권 망하면 또 입 싹 닫고 아무 소리도 안 해요. 마무리하겠습니다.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나라 정말 위기입니다. 여러분들이 민주당에 백팔십 석 주신 거 이렇게 하라고 주신 거 아닐 겁니다. 눈 오면 눈송이 하나는 가볍지만은 쌓이면 나뭇가지를 부러뜨립니다. 민심은 차곡차곡 정권에 대한 불만, 정권이 잘못하고 있는 것 전부 채점하고 있습니다. 지금이라도 늦지 않습니다, 여러분. 무엇이 나라를 위하고 무엇이 국민을 위하는지, 그리고 윤석열 쫓아내기 위한 온갖 불법 위법 지금이라도 멈추십시오. 벌써 추미애 장관 사전 사퇴했으면 손들어야 될 것 아닙니까? 그리고 오늘 뭡니까? 이거 중지시키기 위해서 국무위원 나가 있는 의원들 오늘 다 오셨다면서요? 응? 법무부 장관은 대한민국 법무부 장관이지 민주당 법무부 장관입니까? 응? 법무부 장관은 의원이 아니니까 안 오셨네. 응? 국무총리도 스-, 선거를 앞둔 내각에, 선거를 앞둔 내각에 국무총리도 민주당, 어? 법무부 장관도 민주당, 응? 법무부 장관도 민주당, 행자부 장관도 민주당, 이런 적이 있었습니까? 예? 여러분들은 역사에 대한민국 민주주의를 파괴한 세력, 법치주의를 파괴한 세력으로 기록될 것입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주호영 대표님 수고하셨습니다.